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기아 카니발입니다. 2016년식이며 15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5만 5,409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, 전방 카메라입니다. 냉온 컵 holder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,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. Auto sliding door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스피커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